예, 사랑하는 우리 신천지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우리 신천지 맹도, 예, 아름다운 사람이라는, 예, 이 맹도 좀, 예, 좀 띨띨한 것 같아요. 그래서 확인 작업 차원에서 다시 한번 우리 신천지 성도들이 이렇게 무지해서는 안 된다, 이런 걸 알려주기 위해서 제가 오늘 다시 한번 등기, <laughs> 그 대법원 등기소에 갔습니다. 예, 거금 천 원이나 지금 들어가지고 오늘 다시 또 한번 어, 출력했습니다. 여러분들 보십시오. 이게 오늘, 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사일 딱 보이시죠? 예, 이렇게 오늘 거금 천 원을 제가 투자를 했습니다. 예, 자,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내용이 있는지. 그 우리 신천지 맹도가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천십일 년 어, 그때 예, 이만희 총회장이 땅 한 평 없고 집 한 칸, 어, 집 한 칸 없다, 집 하나 없다, 어, 땅 한 평 없다, 그 다음에 집 한 채 없다, 이런, 어, 맹한 소리를 했죠. 이만희 총회장이. 예. 그러니까는 또 그걸 쉘드 쳐주려고 우리, 어, 아, 아름다운 사람이라는 닉을 가진 이 맹도가, <laughs> 예, 어, 이만희 총회장이, 어, 그전에는, 어, 땅을 가진 적이 없다. 어, 그 이천십사 년에 평화의 궁전에서 김 원장하고 같이 동거하며 살 때 그때, 어, 일을 하느라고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했다, 이런 맹한 소리를, 예, 하다가 그렇게 이제, 어, 얘기를 댓글을 달았는데, 그 우리 안티지 바깥인지 이런 분들이 이 맹한 인간아, 이 저 봐라, 끝에 뒤에 보면 영상 보면 구십육 년도에 이렇게, 어, 구십육 년도에, 어, 어, 여기 구십팔 년도 여기 소유권 이전에 구십팔 년도에 이미 요 이만희 소유로 돼 있지 않냐, 왜 그걸 안 보고, 어? 어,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냐, 이렇게 이제 쏘아붙이니까 적었던 댓글을 냅다 지우고 도망을 갔다가 또 끼와가지고 또 엉뚱 소리를 지금 하고 있죠. 그래서 확인 작업을 좀 해주기 위해서 제가 하나 뽑았습니다. 어, 이거는 등기소 가서, 인터넷 대법원 등기소 가서, 어, 이 주소만, 이 주소만 쳐서 확인만 하면 금방 뭐 뽑습니다. 아주 간단한 면, 이윤, 어, 간단한 어떤 일인데 그걸 못 해가지고 손이 끼어르면 손발이 고생하면, 이 손발이, 예, 잠깐만요. 이 머리가 나쁘면 이렇게 해죠. 머리가 나쁘면 손발이 고생하는데, 여러분들이 손발만 조금만 고생하면 머리가 콱 좋아집니다. 말 가지고 아, 내가 쏘갔구나, 이 사기꾼한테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자, 경기도 과천시 과천동 이렇게 주소, 어, 면적이 삼천칠십칠 제곱미터고요. 당연히 아직까지도, 아직까지도 이만희 소유로 되어 있습니다. 어, 구십팔 년도 구월 이십육일, 예, 법원, 어, 경매로 낙찰을 받았습니다. 예, 반드시 이, 이 땅은 내 거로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욕심이 아니면 낙찰 받아가지고 하기가 힘들죠. 자, 그런데 더욱더 웃긴 거는요, 여기서 나옵니다. 요번에 코로나 아마 사태 터져가지고 어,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이 그 그때 당시 이 어, 지금 현재로 봤었을 때 아마 부동산이나 이런 데 가서 물어보면 그 뭐 제가 한 이십 그게 이, 어, 이천이십 년에 처음에 어, 첫 번째 처음에 한번 뗐었거든요. 그때가 한 이십팔억 정도 된다고 했었으니까 아마 지금 시가가 아마 더 될 것 같은데, 이제 대구에서, 대구광역시에서 <laughs> 대구광역시에서 야, 이렇게 하나 뽑을 때마다 뭔가 새로운 정보들이 나오니까 정말 아주 익사이팅합니다. 자, 이 보면 대구시에서, 대구광역시에서 어, 이 가압류를 걸어놨어요. 이만희 총회장의 이 땅을 갖다가, 이게 개인 재산 아니면 이렇게 힘들겠죠. 이만희 개인 재산이라는 거예요. 즉 이천구십팔 년도, 천구백구십팔 년도부터 계속 이만희 재산이었다는 겁니다. 이걸 모를 수가 있겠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맹도야, 한번 생각해 봐. 이게 지금 어, 이만희가 지가 이 가지고 그것도 뭐, 뭐 일억짜리도 아니고 어? 수십억짜리를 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지 아닌지는 몰라. 이, 이 맹한 인간아. 어? 니는 그렇게 살아 인생을? 자, 보세요. 요 가압류 돼가지고 대구시에서 걸어놨는데 아마 이게 그, 그걸 겁니다. 코로나 사태 터지고 난 다음에 아마 이만희가 이 개인 재산을 딴 데로 예, 팔아 제끼고 어, 몰래 팔아가지고 자기 또 개인화 시킬까 싶어서 어, 어, 대구광역시에서 가압류를 걸어놨습니다. 가압류 걸어놓은 것만 해도 이 보통 가압류를 걸 때는 좀 그 원금에서 좀 그 최소화시켜 가지고 이렇게 가압류를 거는데, 이게 가압류 건 금액만 해도 벌써 십팔억입니다. 십팔억. 예, 엄청난 금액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또 여기만 끝냈겠습니까? 제가 또 변호사님한테도 물어봤습니다. 이렇게 소유자 이만희 이렇게 돼 있으면 어, 법적으로 이런 게 있어요. 등기부 추정력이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등기부, 여러분들 좀 알아주세요. 등기부 추정력. 어, 등기부 추정력이라는 것은 뭐냐면 어, 대한민국 어, 헌법상 또 대한민국 어, 법으로 이 소유는, 이 땅은, 그리고 이 지금 등기에 등록된 이거는 어, 반드시 이 사람의 개인 소유다. 개인 그 이만희의 소유, 소유 어떤 땅이다. 이거를 어, 나타낼 수 있는 법적인 힘, 어, 법적인 구속력을 갖추고 있는 그런 거랍니다. 등기부 추정력. 그렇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뭐 내게 아니다, 모르고 했다, 이런 띨띨한 멍청한 소리를 하는 그런 상황은 발생될 수가 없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아름다운 이 사람이라는 사람이 하도 멍청한 소리를 해서 제가 이렇게 떼서 이제 보여줍니다. 떼서 보여주니까 더욱더 확고히 견고히 알려준 게 바로 이렇게 또 대구에서 이만희 개인 재산에 대해서 이렇게 가압류를 걸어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 어떤 댓글을 지금 달았는지 한번 더 보시겠습니다. 이래 놨어요. 이거는 지금 이 아름다운 사람이 어, 댓글을 지우고 냅다 튀겨가지고 그 다음에 또 와가지고 또 댓글을 달하는 거예요. 어, 그냥 서류상으로 선생님 이름으로 되었던 것 뿐입니다. 당연히 선생님께서는 당신이 이거 요, 요걸로 요색을 당신이 그 이만희 선생이 개인 재산 및 토지가 없, 어, 토지가 없다고 생각하셨죠. 이런 멍청한 인간이 있을까요? 진짜 난 이해가 안 됩니다. 이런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게. 아니, 자기가 이십팔억이라 되는 그런 큰 토지를 가지고 있는데 그게 당연히 없다고 생각했다는 게 말이 되냐 이 말이에요. 어? 당신이 가지고 계신 모든 건 다 교회 재산이고 성도님들 주머니에서 나왔다는 것을 선생님 잘 알고 계십니다. 선생님께서 굳이 세상 법적인 부분까지 신경 쓰시기엔 너무 일이 많으시죠. 그리고 그게 푸아투 당신 같은 <laughs> 대적자들에게 비방거리를 제공하니 어쩔 수 없이 서류상 작업을 다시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는 지금 자기가 지금 말하는 어떤 그 글의 흐름이 어 글의 흐름이 논리가 없고 그 제임, 그 제임스 조이스라든지 버지니아 울프가 그 소설을 쓸 때 보면 그 의식의 흐름이라는 기법이 있거든요. 쭉 가다가 어 자기가 거기서 생각나면 또 다시 다른 길로 갔다가 이런 식의 의식의 흐름의 기법이 있는데, 그거는 문학적으로 평가가 되고 될 수 있겠지만 이런 팩트 같은 거 사실을 적는데 이 인간은 지금 어떻게 했냐면 개인 토지가 없다고 생각하셨겠죠. 그러면 천구백구십팔 년도 거를 지금 얘기하는 거고, 또 대적자들의 비방거리가 제공되니 어쩔 수 없이 서류 작업을 다시 한 것입니다. 그래 이천십사 년 거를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글의 흐름도 모르고 지가 지금 나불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주 뭐 진짜 이거는 어, 우주밥통이에요. 우주밥통. 지금 제가 봤을 때 들통나서 어, 뭐고 해서 바꾸신 게 아닙니다. 어, 지금 아까 이거 보여줬더니요. 이거 보여드렸잖아요. 지금 안 바꾸고 그대로 있는데, 어? 이런 맹한 인간아. 자, 그 다음 들통나고 뭐고 해서 바꾸신 게 아닙니다. 한 번만 신천지 입장에서, 혹자 입장에서 생각하시고 방송하세요. 어, 내가 너희들 생각해서 지금 방송하고 있는 거야, 이 맹한 인간아. 어? 이런 영상 봐도 성도님들은, 성도님들은 흔들지, 어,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여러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이제 댓글을 다셨는데, 요거는 시간상 제가 다 읽어드릴 수는 없을 것 어, 같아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 그 다음 앞전 영상을 바로 보시면 이 댓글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제가 달아놓은 댓글만, 예, 한번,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아름다운 사람은 참으로 비겁한 사람이군요.
자신이 영상을 제대로 보지 않고 엉터리로 인지한 사실을, 예? 영상을 제대로 보지 않고 막 댓글을 달았더라고요. 처음에 단 댓글들을 보니까 엉터리로, 엉터리로 인지한 사실을 사람들이 당신 글을 잘못 이해하고 있다고 댓글을 다니까, 예, 쪽팔려서 댓글을 지우고, 예, 냅다 튀겼죠. 또, 어, 또다시 또 비교, 이런 비겁한 변명을 늘어놓은 것을 보니 당신 같은 지능 떨어지는 맹도들을 보고 신천지인들 중에 쪽팔리고 창피해서도 어, 신천지에 더 못 있는 신천지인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당신의 지능이 떨어지는 수준의 댓글로, 어, 댓글로 인해 신천지에 들어가면 인간의 사고가 어떻게 함몰되는지 잘 보여주고 있기에 당신의 활동은 신천지를 탈퇴하는 사람에게는 좋은 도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당신의 문제가 되는 심각한 사고의 틀 중에서 이거죠. 이게 신천지 대다수의 어떤 현상들인데, 어, 대다수의 현상들인데 인지부조화와 확증적 편향이란 현상이 있습니다. 야, 아름다운 사람 맹도! 여기 가서 인지부조화와 확증적 편향이 단어가 무슨 뜻인데 찾아봐. 이 맹도야. 예? 인지부조화와 확증적 편향이라는 현상이 있습니다. 자, 그 이유를 근거로 제가 보니까 첫째, 어, 이만희 총회장이 이만희 총회장이 개인 재산 및 토지가 없다고 생각하는지 안 하는지, 어? 이 맹도 지가 알 수, 어떻게 알아요? 그 사람 머릿속에 들어가질 않았는데. 어? 그런데 어, 개인 재산 및 토지가 없다고 생각하는지 안 하는지 이 맹도가 알 수 없는데 마치 그렇게 생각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에 대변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만희 총회장이 예, 이만희 총회장이 어, 나는 모르고 있었다. 내가 내, 내 땅이 내가 그 내 소유로 돼 있는 게 내, 내가 어, 소유를 한 건지, 어, 누가 나한테 준 건지 나 모르고 있었다. 이런 맹한 생각을 하고 있을 것이라고 지금 이 하게 그, 그렇게 해주기를 바라는 것 같아요. 아름다운 사람이. 그래서 보니까 이런 개인 재산 및 토지가 없다고 생각하는지 안 하는지 당신이 알 수가 없는데 지가 어떻게 알아요? 그런데 그렇게 생각해 주기를 어? 어, 그런 마음에 대변을 지금 하고 있으며, 두 번째는 개인 부동산 및 재산과, 이것도 좀 심각한 문제예요. 신천지인들 개념이, 그러니까 머리가 아주 여기 신천지에 빠지니까 진짜 한머리 돼 있어. 한머리 완전히. 그래서 개인 부동산 및 재산과 공유 부동산과 재산의 개념을 잘 이해를 못하는 지능이 좀 다소 떨어지는 사람처럼 제가 보여요. 댓글이나 이렇게 다는 어떤 글의 흐름이라든지 이런 게 왜 정신세계가 좀 호, 이 오락가락한 사람들이 어 마치 소설에서 의식의 흐름대로 막 흘러가는 이런 인간들 있죠. 이게 문학 작품으로 표현이 되는 것들이 있고, 이런 봤을 때 이거는 문학 작품이 아니고 이거는 맹한 거죠. 맹한 거. 지능이 떨어지는 거예요. 의식의 흐름이 막 왔다리 갔다리 하고 이해도 못하고 말귀도 못 알아듣고, 예, 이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셋째, 성도들의 돈과 주머니에 나온 돈이라면 부동산이 당연히 더욱더 이만희 개인 이름으로 되어 있으면 안 되는 거죠. 당연히. 그런데 이만희 이름으로 되어 있는데 말은 어? 이만희 총회장님은 이 돈이 우리 신천지 성도들의 돈에서 헌금해서 나온 거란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만희 지 이름으로 되어 있냐고, 이 인간아, 이 멍청한 인간아. 어? 자, 자신이 땅 한 평, 어, 방 한 칸 없다고 했을 어, 이천십일 년 당시에 천구백구십팔 년 구월에 이만희 개인 이름으로 시가 이십팔억에 해당하는 땅을 소유하고 있었다는 것과 그 이십팔억에 해당하는 부동산이 총회 재정보고에 오타네요. 재정보고, 재정, 어, 총회, 어, 재정보고에 올라가지 어, 않았다는 것을 보면, 그죠? 만약에 이십팔억이 신천지 재산이면 총회 재정보고 들어가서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재정보고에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있냐 이 말이야. 이만희는 이십팔억에 해당한 돈을 그럼 당연히 개인 횡령을 의도한 목적인, 어, 목적인, 어, 목적인 것으로 큰 것으로 보인 바, 어, 우리 맹도님이 생각한 대로 바빠서 그것에 신경 쓰기에 너무 일이 많아서 그런 것으로 보이지 않으며, 오히려 예, 본처는 뒤로 하고 놔두고 내팽개치고 어, 신접살림으로 김남희 원장하고 내과에서 물고기 잡고 어, 자빠져 노느라고 지금 정신이 더 없었겠지요. 예, 그러면서 무슨 바빠서 뭘 이거 어, 자기 땅값이 얼마고 자기 토지가 어디 있는지 자기 등기에 올라가 있는지 이런 걸 왜 모르겠냐 이 말이에요. 예? 인간아. 음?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첨언하자면 이, 이 맹도, 이 당신의 이 활동이 신천지인들에게 도움이 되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망상입니다. 그 이유는 당신이 썼던 댓글들을 분리하면 지우고 도망가는 행동들과 당신의 앞뒤가 맞지 않는 언행들이 자신이 믿고 있는 신천지와 이만희가 진짜인지 확인하고자 하는 신천지 신도들에게는 신천지가 사기판이라고 확증할 어, 사람들이 더 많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런 맹한 사람 보고 야, 이거 진짜 우리가 봐도 좀 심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이 있을 거예요. 신천지인들 중에서도 어, 신천지가 진짜라고 믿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신천지가 또는 이만희가 이 시대 구원자로 믿고 있는 그런 사람들은 유튜브나 인터넷을 기웃거리지 않거니와, 그 잘 기웃거리지 않겠죠. 거기에 빠져 있는데 또 기웃거린다 하더라도 극히, 그리고 너무나 아주 적은, 아주 극히 적은 사람들만 이 인터넷에 유튜브를 보고 있을 것이기 때문에 이런 그 신천지가 진짜 어 진리의 성읍이다, 이만희가 이 시대 구원자, 그렇게 믿는 사람들은 인터넷을 잘 안 봐요. 유튜브를 잘 안 봐요. 그런데 어, 보게 되는 사람들은 신천지가 믿는 사람이라 보는 사람 중에 아주 극히 일부이기 때문에 이런 맹도의 이런 맹충한, 어, 맹한 몽충한 이런 짓거리가 오히려 푸른하늘 유튜브의 손실보다는 득이, 어, 득실이 더 크다는, 어, 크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제가 어, 저 영어를 많이 막 섞어서 얘기할 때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간혹 말을 하다 막 한국말 나올 때 발음이 막 영어식 발음이 나올 때도 있고 그런 그런 부분들은 좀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우리 신천지 맹도를 위해서 다시 한번 영상을 찍었습니다.